오늘은 오사카에서 도쿄로 넘어갑니다. 오사카에서 숙소 저렴한 데 찾다 보니까 중심가에서 좀 벗어난 지역에 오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더 좋았어요. 도톤보리나 남바, 니폰바시 이런 지역에 갔을 때 너무 사람 많고 복잡하고 밥 먹기도 힘들었거든요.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여기가 덴가차야라는 역 근처에 있는 동네인데 되게 조용하고 바로 옆에 대형 할인마트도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좋았습니다. 오사카에서 좋은 기억은 오히려 여기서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도톤보리나 유니버셜 스튜디오 이런 데보다 여기 숙소 근처 동네가 되게 좋았습니다. 오늘도 신칸센을 타고 갈 예정인데 아직 시간 여유가 좀 있어요. 그래서 신오사카역에 가서 점심을 먹고 좀 느긋하게 도쿄로 넘어가겠습니다. 도쿄 물가가 워낙 비싸고 숙소도 비싸고 다 모든 게 비쌌어요. 그래서 도쿄 일정을 그렇게 길게 잡지 않았거든요. 도쿄는 삿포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그냥 체험만 하고 넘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신오사카역으로 넘어왔습니다. 기차에서 에키벤 먹을까 했는데 그냥 이 역에서 그냥 차라리 맛있는 거를 먹고 넘어가려고 해요. 지금 규카츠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긴데? 줄 서야 되나? 여기 서 있으면 되나? 한 명. 맛있어요. 따지고 보면 그냥 소고기 튀긴 건데 맛이 되게 담백해요. 그냥 딱 재료 맛? 재료가 좋으니까 맛있나 봐. 고치소 사마데시타. 바로 옆에 타코야키 가게가 있는데 이걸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밥 먹고 나왔는데 여기 역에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거든요. 타코야키 저거를 먹기에는 지금 배가 너무 부르고 기차에서 먹을 간식거리 같은 거를 조금 사서 기차 타러 가야겠어요. 도쿄 가는 길에 간식으로 먹으려고 이 계란하고 커피 하나 샀습니다. 기차 안에서는 계란을 먹어줘야지. 도쿄 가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라 도쿄로 다 많이 가는 사람도 있나 봐요.
西発のひかり650号東京行きです。
여기입니다. 옆자리 누가 있네요. 내부가 비행기같이 생겼어요. 한 3시간 정도 걸린다고 돼 있거든요. 이제 도쿄로 열심히 달려가 봅시다. 여기 좌석이 되게 넓습니다. 거의 비행기로 치면은 비즈니스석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산 커피 맛있네. 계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휴지 없어서 어떡하나 했는데 여기 안에 버리는데 넣어주네. 그 노른자 특유의 빡빡함이나 비린맛 그런 게 하나도 없고 기본적으로 간이 되게 짭짤해요. 맛있어요. 도쿄에 도착했습니다. 역은 오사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는 바로 체크인하러 이동할 거예요. 근데 여기 도쿄에서는 제가 캡슐 호텔을 예약했거든요. 도쿄 물가가 워낙 비싸고 숙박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캡슐 호텔로 예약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여기 역이랑 되게 가까운 데여가지고 바로 체크인하러 이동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남대문 시장 같은 분위기거든요. 이렇게 사람 많은 데만 가면은 기분이 좀 쭈그러들지? 똑같이 생겼습니다, 남대문 시장하고.
지하철 소리가 이렇게 큰데 밤에 잠이나 제대로 잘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Hello. I have a reservation.
Sure, do you have passport?
오, 되게 친절합니다. 아, 여기다 신발 벗어놓고 가는 건가 봐? 가방도 여기다 놔야 되나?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람이 되게 많나 봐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체크인만 하고 바로 다시 나왔습니다. 어차피 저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침에 최대한 일찍 나가고 저녁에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최대한 늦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기치조지라는 곳인데 도쿄 시내에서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어요. 생뚱맞게 여기를 왜 왔냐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친구가 만화책에서 본 동네라고 꼭 한번 들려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구경하려고 와봤어요. 진짜 한국 사람 전혀 없는 그런 동네입니다. 로컬 동네예요. 조용한 동네입니다. 슈크림 빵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거 먹어보고 갈게요. English, okay? I want strawberry, one of strawberry, and Oreo 두 개. 한 개, 두 개도 몰라가지고 씨. 그래도 친절해서 그냥 막 하면 됩니다. 어떻게든 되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가 이노카시라 공원입니다. 유명한 공원인 것 같아요. 도쿄가 아무래도 오사카보다는 살짝 더 춥거든요. 벚꽃이 좀 듬성듬성 폈습니다. 진 것 같진 않아요. 바닥에 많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서 뭐 오리배도 탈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혼자 오리배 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한 바퀴 쓱 보고 갈게요. 그냥 사람은 되게 많아요. 와, 여기는 그냥 사 먹어도 이렇게 아이스팩도 넣어주고.
이거 슈크림빵 되게 맛있네. 잘 산 것 같아요. 지나가다 사람들 줄 서 있길래 주문해봤는데 되게 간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이 물 위에 벚꽃 떨어진 거 보세요. 일본 사람들의 힐링 공간을 뺏은 느낌이에요. 여기 지브리 뮤지엄 완전 예약제라고 되어 있긴 한데 그냥 한번 걸어가 볼게요. 여기서 티켓 내야 됩니다 하면은 거기까지만 갔다 오면 되니까. 되게 지브리 만화에 나올 것 같이 생기긴 했어요, 장소들이. 그래서 향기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매미가 벌써 있나? 바닥에서 뭔가 벌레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들어가면 끔찍할 것 같은데. 근데 저녁에 와서 그런가 가는 길이 썩 유쾌하진 않은데 좀 밝은 데로 가야겠다. 이 건물인 것 같아요. 여기가 지브리 미술관인 것 같거든요. 혹시나 티켓 없이 들어갈 방법 없나? 노쇼 티켓이라든지. 여행을 바라지 말자. <laughs> 낭만 있네. 완전히 그냥 바깥에서 안 보이게 다 막아놨네. 바깥에서 뭐 안을 보야 볼 수 없게 수풀이 막 우거집니다. 여기가 지브리 뮤지엄이에요. 친구가 그냥 추천해줬는데 덕분에 이런 데도 와보네요. 아, 건물 되게 되게 이쁘게 뭐가 잘 해놨다. 지브리 친구 있어. 저기 어차피 안에는 촬영 금지라서 바깥에서 볼 수 있는 만큼만 잘 보고 가네요. 친구가 그냥 만화책에 나왔다 그래가지고 가보라 그랬는데 지브리 만화는 아니었거든요. 덕분에 잘 보고 갑니다. 저녁 먹고 메구로라는 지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저녁으로 츠케멘을 먹었는데 일본어를 잘 못해서 주문을 실수하는 바람에 면을 3인분을 시켜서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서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게 낮에 왔어야 됐나? 벚꽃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강 위에 벚꽃 꽃잎 떨어진 건 엄청 많거든요. 근데 벚꽃이 잘 안 보이네요. 조명을 켜가지고 되게 이쁘게 해놨을 줄 알았는데 뭐 생각보다는 뭐 안 보이게 해놨어요. 벚꽃은 이 강 밑으로 엄청 이쁘게 피어 있거든요. 근데 조명이 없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헐. 와, 벚꽃 강이네. 저 강 위에 떨어져 있는 게 다 벚꽃이에요. 도쿄가 생각보다 벚꽃이 빨리 피나 봐요. 이미 거의 다 졌습니다. 진 건지 아직 덜 핀 건지 좀 긴가민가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알겠네요. 벚꽃이 다 이미 폈다가 진 것 같아요. 제가 분명히 찾아본 인터넷 자료에는 야간에 조명을 켜준다고 했는데 조명이 없어요. 연등처럼 이렇게 되게 이쁘게 해놓은 거를 봤는데 이 밤에 이렇게 벚꽃 따라가지고 걸어가는 것도 분위기 있습니다. 오늘은 도쿄 와서 좀 조용하게 힐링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도쿄 되게 바쁜 도시라고 들었는데 저 강 위에 벚꽃 떨어져 있는 게 진짜 너무 이쁜데 담을 수가 없네요. 이게 사진은 잘 찍히는데. 이 길 따라서 조금만 걸어 내려간 다음에 숙소로 복귀할게요. 오사카에서 너무 힘들게 여행하러 다녔더니 오늘 하루는 조금 푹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샤워장이 의외로 엄청 잘 돼 있어요. 깜짝 놀랐네. 여기도 적응되니까 좋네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새벽부터 막 알람 맞춰놓고 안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 코 고는 소리에 캡슐호텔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빨리 씻고 나갈게요. 1시 반밖에 안 됐는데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뭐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お待たせしました。アイスハニーラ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은 사실 특별히 할 거 없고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뭐 간단하게 쇼핑 좀 하고, 손톱이 너무 길러가지고 일본산 손톱깎이가 또 좋다 그러거든요. 손톱깎이 좀 하나 사러 가야겠습니다. 와, 근데 사람 진짜 딱 남대문 시장 느낌이네. 야마자키 23만원. 가격이 좀 심각한데? 얘인가? 캘시퍼? 살 게 없는데 그나마 사고 싶은 거는 품절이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샀어요. 멀리 왔는데. 온 김에 밥이나 먹고 가야겠다. <gasps> 와, 맥주 봐. 햄버거 스테이크. 이거 먹으러 가볼게요. 맛있어 보이는데? 일본 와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계란 요리를 먹네요. 와, 진짜 맛있다. 일본 계란 요리는 대박이야, 대박. 오우, 이건 뭐야? 오, 도쿄에 진짜 맛있는 거 많네요. 네, 도쿄 시내 긴자로 넘어왔습니다. 좀 파란불인데 기다려주지. 뭐 여기가 서울로 치면은 뭐 청담동? 강남 이런 데 아닐까요? 아닌가? 시부야가 강남인가? 아무튼 여기 면세점이 있다고 해서 넘어왔습니다. 아까 술 사러 갔을 때 면세점 가격을 한번 보고 가서 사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무작정 면세점으로 왔어요. 긴자 많이 들어봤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너무 고급 동네라 그런가? 도쿄에서 갔던 동네 중에 제일 사람이 없어요. 네, 횡단보도가 많으니까 스미마셍. 지하도로 내려가서 한번 갑시다. 여기 약간 그 을지로 지하상가 느낌이거든요. 일자로 쭉 뻗어 있는 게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하철역도 그렇고 뭔가 되게 세련됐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되게 의미 없이 돌아다니고 있긴 합니다. 뭐 사는 것도 없고 구경만 다니고 있는데 그렇다고 관광지를 다니는 것도 아니고 아무 의미 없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네요. 딸기 모찌? 어씨, 맛있어 보이는데? 두 개만 먹을까? 종류가 되게 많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게 일본어로 숫자도 모르는데 여기 일본에 있는 동안 계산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궁금해 하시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카드를 챙겨왔습니다. 이 카드는 한국에서 엔화로 환전을 하고 이 안에 그냥 엔화를 그대로 넣어두면은 이 외국에 나와서 제 통장에 있는 엔화로 바로 결제할 수 있는 카드예요. 근데 일본에서 이 카드 아직 사용 안 되는 곳 한 번도 못 봤어요. 가판, 편의점, 음식점 전부 다 이 카드로 결제했습니다. 현금 최소한만 들고 다니고 되게 깔끔하게 계산하면서 다닐 수 있습니다. 잔돈 같은 것도 안 남고 막 얼마인지 못 알아들어도 그냥 카드만 내밀면 됩니다. 저녁 되니까 사람 많은데요? 아니면 제가 있던 데가 뒷골목인가 봐요. 긴자 와서 술 사러 돌아다니기만 했더니 하루가 끝났어요. 쇼핑만 하다가 하루 끝났습니다. 여기가 도쿄역 앞에 있는 광장인데 도쿄역 앞 정말 멋있게 꾸며져 있습니다. 야경이 진짜 멋있게 돼 있는데요. 아까 샀던 딸기모찌 먹어볼게요. 이거 두 개가 10,000원이에요. 10,000원. 하나에 5,000원입니다. 아이씨, 10,000원으로 그냥 마트에서 딸기나 한 팩 사다 먹을걸. 제가 도쿄 간다고 했을 때 친구가 도쿄 가면은 나폴리탄은 꼭 먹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스파게티는 이탈리아 음식이잖아요. 근데 이 나폴리탄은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 아니라 일본 음식입니다. 소세지랑 케첩 넣고 만든 파스타예요. 도쿄 중심 이 도쿄역에서 맛집을 찾아서 나폴리탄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이 도쿄역이 너무 멋있어요. 뒤에 배경까지 해가지고. 여기거든요. 일본의 소울푸드래요. 큰일 났네. 아씨, 난 좀 거하게 먹고 싶었는데 뭐 토핑 추가도 하나도 못하고 그냥 나폴리탄 하나 달라고 했어요. 메뉴가 이렇게 많은데 맛있는데? 스파게티랑 좀 다른 맛이야. 완전히 새로운 음식인데?
어우, 개맛있어요. 와, 진짜 일본 와서 최고로 당황한 것 같아요. 지하여가지고 인터넷까지 안 터져서 번역기 안 돌아가지, 카톡 안 되지, 주문해야 되는데 막 뒤에 줄 서 있지, 자판기 앞에서 씨, 뭐 손짓 발짓으로 겨우 주문했어요. 뭐 나폴리탄 나폴리탄 하면서. 이제 지하에 있는 음식점은 가면 안 되겠다. 근데 진짜 일본 사람들 친절하긴 친절해요. 제가 뭐 빙구같이 막 어리버리 까고 있으니까 와가지고 주문하는 거 도와주더라고요. 어쨌든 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는 어제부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어제부터 계속 이런 상태예요, 사람이. 일본에서 맛집이랍시고 뭐 줄 서서 먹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글 지도 적당히 찾아봐가지고 밥집 아무데나 가서 먹으면은 다 맛있어요. 저렇게 줄 서는 집 큰 차이 없습니다. 그냥 여행 와서 시간만 버리는 것 같아요. 후쿠오카랑 Osaka에 있을 때 진짜 엄청 유명한 집, 꼭 가봐야 되는 집, 맛집 이런 데만 찾아다녔거든요. 1시간, 2시간 줄도 서서 뭐 먹어봤는데 결론은 똑같아요. 그냥 그런 유명한 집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진짜 꼭 경험해보고 싶은 거 아니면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런 가게 가서 안 먹어도 되니까 그냥 시간을 절약하세요. 여기는 빠친코인데 일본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이 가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들어가도 되나? 와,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아, 유튜브로 학습했어요. 아, 그만 나와. 자, 챙겨봅시다. 저 가운데로 구슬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거든요. 됐다, 됐다.
楽しんでるね。その調子。
신기하긴 한데 이게 뭐 하는 건가 싶네. 그냥 계속 구슬 날리기만 하는데?
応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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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장난하나? 씨. 존나 약 올리네. 어, 뭐야? 떴다 떴다 떴다. 뭐야? 떴다 떴다. 뭐야? 그냥 종업원 불러볼게요. 어? My ID 111 111. What should I do? 아, 몰라. 그냥 이 오른쪽으로 계속 보내래요. 뭐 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엄청나게 나한테 돈을 주진 않네요. 아니, 좀 있으면 마감인데 나 혼자 계속 이거 하고 있어. 아무도 없어요.
아, 졸라 신났었는데 꼴랑 이거 받고 끝났네. 과자 5개 챙겨주고 가래요. 무슨 구슬이 몇천 개가 쌓여 있었는데 씁쓸하네. 그래도 도쿄 마지막 날 밤 이렇게 재미난 일이 생기긴 하네요. 이 과자 받은 게 어디예요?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싹 없어졌네. 근데 내가 구슬이 분명히 모니터에 2,000개가 넘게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시간 다 됐다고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마감 시간에 문 닫아야 된다고. 구슬을 내가 다 받은 건지 아니면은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은 일어나서 삿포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